시니어에게 도움이 된 정보 트렌드 라디오입니다. 고혈압과 당뇨, 이제는 성인들이 가지고 있는 정말 흔하지만 매우 위험한 질환인데요. 특히 어르신분들은 대부분 가지고 있는 질환입니다. 따라서 정부에서는 이런 고혈압, 당뇨 환자의 관리를 장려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확대된 정부 지원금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이천이십사 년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제가 새롭게 개편이 된 것인데요. 따라서 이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제로 많은 어르신분들이 최대 팔만 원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제란 국민이 건강 상태를 스스로 알 수 있도록 정보를 주면서 건강생활 개선에 따라 포인트를 주는 제도인데요. 예방형과 관리형이 있는데 여기서 시니어 어르신분들은 관리형을 신청하시면 최대 팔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관리형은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에 등록한 고혈압 당뇨병 환자가 신청 가능하신데요. 이걸 작년에는 어르신분들이 왜 몰랐냐면 시범사업 지역이 굉장히 적어서 제도가 있어도 모를 수밖에 없었고 알더라도 시범사업 지역이 적었기 때문에 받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에 시범사업 지역이 백구 개까지 엄청나게 확대가 된 것인데요. 따라서 시범지역에 사시면 해당 건강생활 실천지원금 제도를 신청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전국 모든 시범지역을 알려드릴 텐데요. 시, 군, 구까지 모두 불러드릴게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지역에 사시면 고혈압, 당뇨 있으시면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종로구, 중구, 용산구, 성동구, 광진구, 동대문구, 중랑구, 성북구, 강북구, 도봉구, 노원구, 은평구, 서대문구, 마포구, 양천구, 강서구, 구로구, 금천구, 영등포구, 동작구, 관악구, 강남구, 송파구, 강동구 이 지역에 거주를 하시면 받을 수가 있고요. 경기도와 인천의 경우는 수원시, 성남시, 의정부시, 안양시, 부천시, 평택시, 안산시, 고양시, 과천시, 남양주시, 그리고 오산시, 시흥시, 군포시, 의왕시, 용인시, 안성시, 파주시, 김포시, 양주시, 광주시, 포천시, 양평군까지 경기도 사시는 분들은 받을 수 있고요. 인천의 경우는 인천 중구, 연수구, 미추홀구, 남동구, 부평구, 계양구, 서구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청도와 대전은 대전의 경우 동구, 대덕구, 중구, 서구, 유성구에서 받을 수 있고요. 청주시와 음성군, 천안시, 서산시, 홍성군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라도와 광주의 경우는 광주 남구, 동구, 광산구, 서구, 북구, 전주시, 군산시, 익산시, 김제시, 목포시, 순천시, 무안군, 보성군, 해남군, 장흥군이 있습니다. 경상도와 대구, 부산도 말씀드릴 텐데요. 대구 중구, 서구, 남구, 달서구, 달성군, 북구, 수성구가 있고요. 경산시, 청도군, 영천시, 포항시, 고령군, 영덕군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부산의 경우 서구, 진구, 해운대구, 북구, 금정구, 동래구, 사하구, 수영구, 연제구에서 받을 수 있고요. 창원시, 김해시, 양산시, 의령군, 함양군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울산은 북구에서 받을 수 있네요. 강원도는 원주 강릉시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제도 제가 고혈압과 당뇨 때문에 어르신분들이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은 드렸지만 이런 지병을 젊은 사람이 가지고 있더라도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분들께서 만약에 이용을 해보시고 해당 제도가 유익했다면 주변에 가족이나 지인분들에게 공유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내가 사는 지역이 건강생활 실천지원금 시범사업 지역인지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당뇨 고혈압 환자이시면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에 등록하신 상태에서 건강보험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건강생활 실천지원금 참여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어려우시면 건강생활 실천지원금 관리형 시범지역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직접 방문을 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 이, 삼 단계를 꼭 해주셔야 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두 번째 단계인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 등록 방법은 이렇습니다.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을 진행하는 동네 의원에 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내가 다니는 동네 의원이 만약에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사업을 하면은 거기서 신청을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안 한다면은 국민건강보험 홈페이지에서 검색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일 차 만성의료관리 시범사업 찾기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해당 메뉴가 나오는데요. 해당 메뉴를 눌러주시면 내가 사는 시, 군, 구, 동까지 검색을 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내가 사는 시, 군, 구를 검색을 해보면 우리 동네에 어떤 병원이 일 차 만성 의료관리 시범사업을 하고 있는 곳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병원에 가셔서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를 신청하시면 되고요. 신청 완료가 되신 분들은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을 신청하시면 최대 연 팔만 원까지 포인트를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리를 하면 내가 사는 지역이 시범 지역인지 확인을 하고 두 가지 정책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를 먼저 의원에 가셔서 신청을 하시고 그 다음에 건강보험 홈페이지에서 이 건강생활 실천지원금을 신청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신청 절차가 약간은 복잡할 수는 있겠지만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를 신청하면 추가 혜택이 있어서 병원 본인 부담금이 삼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이 해당 질병 분야에 관해서는 경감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의사가 개인별 케어 플랜 수립을 해줘서 현재 내 몸 상태에 대한 상황 점검 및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많이 아끼거나 아니면은 뭐 포인트를 주거나 이런 것보다도 이렇게 의사분들이 내 몸에 관해서 컨설팅을 해주는 게 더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요것들도 같이 신청을 하면은 받아갈 수 있는 혜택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꼭 신청을 하시면 정말 좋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이 건강생활 실천지원금도 신청을 하시면 연 최대 팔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시범지역에 해당하시면 꼭 신청을 하시고요. 포인트는 걷거나 상담만 잘해도 받아갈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 사용처는 온라인 쇼핑몰이나 모바일 상품권으로 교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렌드 라디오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